안녕하십니까, druwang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아이템은 짜잔, 뭘까요? 이거 이렇게 보면은 주얼리, 뭐 반지 이런 거 같죠? 아닙니다요. 이것은 저희가 개발한 제품이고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. 이렇게 요거 하나, 요거 하나. 재질은 이게 황동이고 이게 금도금을 했어요. 금도금. 이렇게 실질적으로 금도금해서 엄청 반짝반짝거리고 괜찮아요. 이게 A 타입, 무늬가 없어서 A 타입이고 이건 B 타입. 5개 이렇게 한 세트 주문 주시면 이렇게 포장해서 나갑니다. 이건 뭐 마스크 걸어도 되고 뭐 욕실에서 이렇게 막 사용해도 되고 간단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. 제 뒤에 접착제 그냥 뜯어서 원하시는 곳에 그냥 이렇게 붙이면 끝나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재질은 황동이고 국내에서 제조되고 생산합니다. 네, 이거를 욕실에 한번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. 지금 간단해요. 이거 그리고 이건 더 저렴한 거 스텐레스로 그냥 되어 있는 거, 이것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 황동의 골드 금도금한 제품이 훨씬 비싸죠. 이게 한 10배는 더 비싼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저는 실버 하나랑 금이랑 이렇게 붙여볼게요. 이거는 수건걸이인데 이것도 저희가 제작하는 건데 나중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설치는 그냥 이렇게 합니다. 일단 뭐 여기 깨끗하니까 깨끗한 벽면에 3M 테이프를 이렇게 뜯고 이렇게 하면 설치 끝나고, 은색 스텐레스 재질 304 이것도 이렇게 뜯어주고 이렇게 해서 맞나? 이렇게 신중하게 딱 다 하신 다음에 여기를 딱 뜯어주시면 번쩍번쩍합니다. 네, 이상 다걸어후크의 편이었고요. 이제 앞으로 더 많은 영상과 계속 꾸준한 상품, 좋은 상품 유튜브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